네, 포스코홀딩스는 철강에 대한 매출 비중과 이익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철강에 대한 포지션이 좋아져야 돼요. 당연히 2차 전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게 올해 드디어 이제 수산화 리튬 매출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건데 전체 매출과 이익으로 치면 뭐 10%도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 의미 있게 얘기를 하려면 최소한 뭐 30% 이상 올라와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철강 쪽에서 구조적으로 지금 중국산 후판에 대해서 그 우리나라 무역위원회가 국내 산업의 실질적인 피해 가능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38.02%의 잠정적으로 덤핑 관세 부과한다고 했거든요. 이거 무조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얼마나 크냐면요. 국내 이제 그 후판 가격 기준으로 중국산은 82만 원, 포스코께 90만 원, 그러니까 10만 원 가까이 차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평균 덤핑 관세 33.9%를 적용한다. 평균가를 적용하면 수입 유통가보다 드디어 국내 유통가가 싸집니다. 그럼 이게 포스코 입장에서는 후판 마진이 톤당 16만 4천 원 정도가 개선되면 전체 포스코 연간 영업이익으로는 8,700억이 증가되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현대제철이 아마 3천 한 뭐 2, 300억 증가될 겁니다. 그다음에 포스코는 인도 1위 하면 보통 뭐 타타스틸 생각하시는데 거기 2위고요. JSW랑 그룹이랑 지금 500만 톤 규모 인도랑 일관 제철소 합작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구 지금 이미 중국 제철잖아 1등이거든요. 여기가 자동차 건설용 자재, 뭐 조선 중심으로 철강재 수요 늘어나면 당연히 인도 1등 철강사 JSW 합작했으니까 포스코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10월 달에 아르헨티나 25,000톤 수산화리튬 공장 드디어 올해 본격적으로 양산하죠. 그래서 아마 올해 예상되는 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1년 빨리 6만 광석 리튬 25,000톤, 염호 리튬 43,000톤에서 65,000톤, 65,000톤 체제가 내년부터 나올 거라고 보고, 지금 심지어 지금 1조 정도를 추가적으로 더 투자해서 아르헨티나 염호 25,000톤 2단계 공장을 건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르헨티나에서만 3단계 공정까지 다 투자가 완료되면 10만 톤 정도 된다고 해요. 10만 톤. 근데 지금 리튬 재밌죠. 지금 리튬 관련돼서 엄청나게 많이 진행됐던 프로젝트들이 돈이 없어서 중간에 투자하겠다는 사람들이 중간에 철수해서, 또는 리튬 가격 박살난 거를 버티지 못한 리튬 업체들만의 치킨 게임이 진행돼서 상당 부분 다 나가 떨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포스코 홀딩스는 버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 머지않아 남아있는 업체들이 다 가져가는 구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포스코홀딩스는 아마 아르헨티나 연 10만 톤에서 최종적으로는 43만 톤 최대까지 가면 43만 톤이면요 top 3예요. 글로벌 top 3입니다. 그렇게 보고요. 두 번째는 포스코홀딩스가 비핵심 자산이나 저수익 사업, 돈 안 되는 거를 엄청나게 많이 지금 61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비핵심 자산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현금을 얼마 확보했냐? 2조 1천억을 확보했습니다. 다만 조금 우려되는 거는 그 인력 구성할 때 2차전지 소재 쪽을 뭐 리튬 사업부, 니켈 사업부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구분하면서 2차전지를 강조하겠다는 걸 밝혔는데 그걸 통합으로 하면서 2차전지 소재 쪽을 좀 축소하는 의미가 아니냐 그런 좀 우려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니켈보다 30% 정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고망간강, 이거 어제 기사예요. 지금 광양 LNG 터미널에서 포스코의 고망간강 이거를 20만 킬로리터급 LNG 탱크 7호기를 한창 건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스코가 이 LNG 쪽에도 신경을 쓰고 있다. 가장 트럼프의 최대 수혜가 LNG거든요. 그래서 포스코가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LNG 사업을 좀 낙점한 것으로 보이고, 특히 그 주력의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1조 450억을 투자해서 광양에 93만 킬로리터의 LNG 이 터미널 저장 용량을 갖춘 LNG 터미널을 해서 그 LNG 터미널의 저장 탱크에 고망간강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2026년 기준으로 보면 제2 LNG 터미널까지 완공하면 총 133만인데 이게 얼마나 큰 양이냐면 전 우리나라 국민이 약 40일 동안 난방용 가스를 쓸 수 있는 양이래요. 엄청난 양이고요. 그래서 LNG 쪽으로 포스코홀딩스가 신규로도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 또 신규로 또 하는 게 최근에 다시 주목받는 게 이 수소환원 제철이죠. 하이렉스라고 하는 수소환원 제철인데 요게 화석연료 대신에 수소를 써가지고 철을 생산하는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이고 글로벌로 할 수 있는 데가 아마 3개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석탄, 천연가스 같은 화석연료를 철광석하고 화학이 반응하면 당연히 이산화탄소 발생하는데 수소로 하기 때문에 물로 발생해서 완전 친환경적이라는 거죠. 결국은 이 수소환원 제철로 다 바뀔 거라고 보는데 아마 수소환원 제철 2030년까지 이 완료하고 2050년까지 단계적으로 수소환원 제철을 한다고 하는데 너무 먼 미래긴 한데 요게 계속 어떤 모멘텀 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결론은 비핵심 자산 정리하고 2차 전지는 조금 쉬어가는, 그러니까 뭐 여기는 굉장히 좀 그 인력 구성을 다르게 하면서 좀 2차 전지 뭔가 이렇게 비중을 축소하는 것처럼 얘기하면 좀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전략적으로 좀 접근하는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철강이 좀 좋아질 거로 보고, 두 번째는 철강이 가격이 더 안 떨어지려면 중국에서 공급량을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데, 중국도 여기서 이렇게 엄청나게 공급량을 늘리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는 이유가 중국 경기가 내수 경기가 조금 회복되면 인프라 쪽으로 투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인프라 쪽 투자를 하는 거에 철강이 쓰이면 당연히 해외로 나가는 물량 자체가 지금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중국에서 해외로 나오는 물량 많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지금 미국도 때린다고 하고 우리나라도 때린다고 하고 계속 지금 때린다고 하니까 그런 측면으로 보면 상당히 공급에 대한 어떤 굉장히 그 중국 공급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에 대한 굉장히 뭐 공포? 그거를 조금 지금 벗어나는 단계는 아닌가 그렇게 봐서 아마 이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중국산 후판에 대한 이 반덤핑 이것만 만약에 추가적으로 확장이 난다 그러면 뭐 8,700억이 이익이 더해지는 거고, 수산화 리튬 쪽 그 아르헨티나 리튬 정상적으로 양산되는 거 물량 올해 아마 이익 반영되면 올해는 이제 6만 5천 톤까지는 안 되고 한 대략 4만 3천 톤이면 4만 3천 톤에 계산해 보세요. 리튬 지금 박살난 그 리튬 가격 박살난 거 곱하기 이게 리튬은 철강하고 게임이 안 돼요. 마진이 못해도 아르헨티나랑 그 광석 리튬 섞으면 25%에서 제가 봤을 때 40%까지도 이익 잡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포스코가 엄청 보수적으로 이익을 23%로 잡아놨더라고요. 컨퍼런스 콜에. 그래서 그럼 뭐 포스코 컨퍼런스 콜에 맞춰서 25% 이익 잡아도 최소한 더해지는 이익은 뭐 5천억 이상이라고 봅니다. 근데 얼마나 생산될지 그걸 봐야 돼. 생산량 기준으로 계산해 봐야 되니까. 그래서 아마 지금 20만 원대 초반까지 엄청나게 빠졌는데 지금 바닥권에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어서 포스코홀딩스는 좋아질 일만 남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